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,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백사십팔 회차 분석 영상이야. 오늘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분석해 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어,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대 울버햄턴. 리그 십사 위 웨스트햄 대 리그 십구 위 울버햄턴 간의 매치다. 지금 두 팀 다 최근 이 연패로 흐름이 좋지 못한데 어, 무엇보다도 두 팀 다 두 경기 하는 동안 여덟 골을 처먹히는 아주 최악의 수비력을 보인 게 문제지. 어, 웨스트햄은 아스날한테 오 대 이, 그리고 레스터시티한테 삼 대 일로 발렸는데 그래도 두 경기 하는 동안 삼 득점을 하면서 그나마 울버보다는 조금 상황이 좀 더 낫다고 본다. 울버는 본머스한테 사 대 이, 어, 에버턴한테는 사 대 영 대패를 했는데 에버턴한테 무득점 패배는 정말 치욕스럽다고 봐야지. 특히나 그 경기에서 수비수 도슨이 어, 두 개의 자책골을 하는 병신짓거리를 했는데 울버의 가장 큰 문제가 지금 수비진이라고 생각한다. 발도 느리고 그리고 또 공중볼 같은 거 대처도 안 되는 울버의 수비진이라 생각을 해. 반면에 웨스트햄은 진짜 감독이 너무나 머저리라서 지금 감독 교체를 해야 팀 성적이 좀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이 감독 문제가 전술이 정말 너무 병신이지. 근데 이번 경기 특히나 다행인 점이 어, 안토니오가 지금 부상으로 결장이 확정이고 어, 지난 경기 안토니오 대신 데니 윙스를 어, 선발로 내세웠는데 어, 그 선수도 부상으로 교체가 돼서 이 두 놈 다 출전이 안 될 확률이 높은 지금 웨스트햄이다. 어, 이렇게 버러지 같은 퇴물 선수들을 자꾸 기용을 하면서 경기를 망치고 있는 감독인데 이번에 둘 다 뭐 부상으로 못 나올 것 같기에 그래도 이전보다는 웨스트햄이 홈에서 홈발도 받으면서 어, 그런 수비진 병신이 울번 상대로는 어, 득점을 할 수 있지 않나, 그래서 승리할 타이밍이지 않나 생각이 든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웨스트햄의 승으로 가보도록 하고 과감하게 어, 울버의 개버러지 수비진을 호르쇼들에 생각하면서 나는 웨스트햄의 일 마이너승으로 한번 가볼 테니까 안전하게 할 친구들은 울버 웨스트햄의 일반승만 가길 바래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백사십팔 회차 월요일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분석해보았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어, 다들 한 주 또 화이팅하고 나는 그럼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